자, 안녕하십니까. 어, 사관학교를 준비하는 어, 우리 어린 여러분 학생들을 위해서 어, 학교를 졸업하고 어, 약 이십 년 정도 어, 지난 이 시점에서 한번 사관학교 입학과 이후의 삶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사관학교를 준비를 한다고 하면 알아둬야 돼요. 앞으로 내가 어, 어떻게 될 것이다가 어, 확률이잖아요. 결국 그 집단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확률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먼저 사관학교 입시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가라고 보면 어, 제가 임, 입학했었던 한 이천 년대 초, 초반을 기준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분명한 거는 어, 한양대학교 공대 기준으로 한양대보다는 셌어요. 어, 한양대보다는 셌었고, 수능 기준입니다. 어, 연고대는 조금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연고대 평균적으로. 어, 물론 이제 여기보다 점수가 낮은 친구도 있고 여기보다 점수가 높은 친구들도 있어요. 왜냐면 어, 단순히 수능만 가지고 뽑지 않았었으니까. 예. 일반적인 그 평균적인 입학 학생들 레인지가 한 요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요 정도. 예. 요즘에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옛날에 수능으로, 그러니까 옛날에는 대학교를 다 수능을 봐서 갔었는데, 어, 반면에 요즘에는 이제 내신으로 저기 대학교를 가잖아요. 어, 대신에 그러다 보니 이제 그 필기 시험이 중요한 그 사관학교로 사람들이 몰리니까 인원을 더 많이 뽑아요. 최근에는 인원을 더 많이 뽑잖아요, 옛날보다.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이런저런 요소들을 고려해봐도 지금도 아마 이 정도 입결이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관점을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그러니까 요 육군 사관학교 기준인데 그렇게 입학 성적이 높지도 않았고 낮지도 않았어요. 예. 이게 엄청 높은 입학 수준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죠? 예. 물론 군대 안에서야 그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니까 자꾸 육사, 육사, 육사 이렇게 하는 건데, 어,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입학 성적이 어, 높은 학교는 아니다. 입학 성적 자체가 그렇게 높지만은 않다. 예. 음.
뭐 중요한 거, 어, 이제 입학 후에 이십 년이, 아, 이건 군인 제외, 그래, 그래, 뭐 이십 년이 지난 시점에서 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이게 핵심입니다. 그 집단의 평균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이 예외가 될 것 같잖아요. 어, 여러분이 예외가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가 공부하라는 거고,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어, 저희 졸업할 때 약 한 이백이십 명 정도 졸업을 했어요. 이제 어, 전역을 한 이삼십 명 정도 했어요. 근데 이 중에 오 년 차에 전역을 한 게 한 열셋 이 정도 되고, 그 이후에 또 계속 조금씩 나가요. 어, 그 연금 받기까지 한 이십 년 걸리잖아요. 어, 그 와중에 또 많이 나갑니다. 마, 많이는 아니고 저희 기수 같은 경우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나가는 인원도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건데, 그러니까 그 집단이 어, 좀 똑똑한 집하, 집단이냐, 음, 좀 잘하는 집단이냐, 그러니까 좀 잘 나가는 집단이냐를 보는 기준 중에 하나가 이제 전문직이 많이 나오느냐라는 관점인데, 이게 좀 아쉬운데 비중이 좀 낮아요. 그러니까 어, 육군 사관학교의 입결을 기준으로 해도 <clears throat> 전문직 비중이 좀 높지 않습니다. 이제 화, 당연히 환경적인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제가 아쉬워요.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어, 의사는 하나 있는데 이건 뭐 자기 실력으로 갔다기보다 군에서 그 서울대학교 위탁교육을 보내줘서 그러니까 의사가 된 사람이고, 하나는 어쨌든 뭐 이것도 전문직이니까 어, 군인이 포함이 돼 있긴 해요, 여기에. 어. 로스쿨 변호사 하나 있는데 이 친구는 전역을 했어요, 따고서. <clears throat> 세무사도 이제 오 년차 전역하고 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도 그러니까 처음에 오 년차 전역을 하고 취직이 안 돼가지고 <laughs> 세무사를 땄대요. 예. 예. 근데 충분히 뭐 요 정도 입결이면 세무사는 다 할 수 있어요. 예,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는 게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 생각을 잘 못해요. 음. 그러니까 주변 환경과 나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현역으로 있으면서 제가 딴 거고요. 예. 이 기술사는 접니다. 어.
제 거 분야에서는 일 년에 한 이십 명 정도 나오는데 전국에서, 어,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는 거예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실질적인 전문직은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다른 뭐 취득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소문이 다 나요. 어, 그래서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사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문직이. 비율이 굉장히 낮죠. 전문직이 이백이십 명 중에 네 명밖에 안 나와요. 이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clears throat> 이백이십 명 중에 네 명밖에 안 되고, 교수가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있어요. 뭐 육사 교수인데, 육사 교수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위탁교육 받고서 이제 박사까지 받고서, 어, 교수가 된 사람들이고요. 해외 박사도 대부분 다 군 위탁 교육입니다. 이제 교수가 되기 위한 사람도 있고요. 뭐 저기 연구 개발하는 사람들, 예. 군대에서도 연구 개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래서 한, 그, 그것도 한 세네 명 되는 것 같아요. 이 인원들이 있고, 대기업에 간 친구들이 몇 있어요. 이제 오 년 차하고 삼성전자 간 친구도 있고, 은행에 간 친구도 있는데, 어, 이제 이 친구들이 전역을 하고서 뭐 취직을 하면 뭐 우리한테 연락을 하는 건 따로 아니라서 한 다섯 명, 열 명은 안 되는 것 같고요. 한 다섯 명에 가까운 다 오에서 십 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대기업 갈 거면 차라리 사관학교 나가, 나와서 저 있는 게 나아요. 어, 현역으로 있는 게 낫다, 내 생각에는. 어. 대기업 가서 뭐 좋죠. 좋긴 좋은데 결정적으로 연금이 없잖아요. 연금이. 대기업 가봐야 뭐해. 연금이 없는데. 어. 아예 그냥 전문직을 준비를 하던가, 어, 그냥 연금을 받던가 현역으로 있으면서. 어, 그게 낫지. 대기업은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어. 이제 군대, 이, 이, 이 친구가 엄청 유능한 친구인데 군대 좀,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좀 약해요. 그래서 잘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냥 뭐 잠깐 공부해서 저 예비군 동대장 들어갔는데 뭐 거기서도 성적을 잘 받아서 좋은 데 갔어요. 서울 안에 있는 동대에 갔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오 급 공무원 하고 있는 친구 하나 있고, 어, 나머지는 다 일반 군인입니다. 물론 학교의 목적이 군인을 양, 장교를 양성하는 거니까 뭐 그런 취지에서는 성공했죠. 학교가. 학교가 성공을 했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요. 학교, 사관학교의 목적으로 봤을 때는 사관학교의 이제 목적은 이제 장교 양성이잖아요. 장교 양성.
장교 양성인데, 어, 그 취지에서는 성공을 했다. 왜? 나머지 한 백, 한 팔십 명, 구십 명, 백구십 명 정도가 지금 현역으로 있으니까 이백이십 명 중에. 근데 이제 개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 왜냐면은, 어, 여러분이 사관학교 나왔잖아요. 고생해서 입학 점수가 굉장히 높은데 요 비율이 낮아요. 예. 이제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더라도, 어, 사관학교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군대가 나쁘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전역을 안 해도 이, 어, 여기서 의사 빼고는 나머지는 다 할 수 있어요. 현역으로 있으면서 이런 거 하면 좋아요. 예. 좋다는 게 업무에도 도움이 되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쭈쭈쭉 아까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엠비티아이가 저 아이엔티피가 나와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아이엔티피가 나옵니다. 이렇게 막 변하지 않고 어떤 거를 해봐도 아이엔티피가 많은데, 자, 일단 삼 번부터 가서, 어, 여러분들 주변 장교의 특성이 이에스에프제이, 이에스에프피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성향을 보이냐면은 현상으로, 어, 좋게 말하면 사교고 나쁘게 말하면은 남 괴롭혀요. 남 괴롭힌다는 게 이제 그 꼭 어울려 다니려고 하고, 어울려 다니려고 해, 하고 자기와 다른 것을 이상하게 봐요. 다른 것을 이상하게 보는데 이게 주류다 보니까 아이엔티피랑은 상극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어떤 얘기인지 잘 안 와닿으실 수 있는데 이거예요. 어, 아이엔티피인 저는 생각을 많이 해요. 생각을 많이 해서 여러분 생각을 하려면 일하는 도중에는 하기가 힘들어요. 일하면서 일과 중에. 그러면 나는 이제 퇴근해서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퇴근 이후의 시간을 뭐 공부를 할 수도 있고 투자를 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은 퇴근 이후에 I, 이에스에프제이는 사교성이 이 사람들은 인생의 가치이기 때문에 자꾸 술을 먹으려고 해요. 회식을 하려고 그러고. 어, 이런 특성들이 나옵니다. 예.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 술 마시고 회식하고 뭐 사람들 어울려 다니고 하면 여러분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의 이 시간은요, 이 세상 어떤 거하고도 바꿀 수 없는 굉장히 귀중한 시간입니다. 귀중한 시간인데 한번 어떻게 써야 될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 시간을 잘만 활용하면 그 사자 대수, 현역으로 있으면서도 사자를 달 수 있는 충분한 여러분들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사관학교 졸업한 사람들은. 예. 근데 저희 주변 환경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 주변 환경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유능한 집단은 아니에요. 어, 그건 인정을 하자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 장교들이 시험 보고 들어옵니까? 아, 물론 보죠. 면접이나 뭐 이런 것도 보는데, 어, 그러니까 좀 뭐 경쟁력이 엄청 높은 그런 시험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난이, 그 쉽게 말해 입결이 높은 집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계급이 올라가면 그래도 좀 그 걸러진 사람들, 좀 성과 있는 사람들이 진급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지 않지만, 어쨌든 처음에 임관해서는 여러분들이 만드, 한 십오 년 정도 계급이 올라가기 전에 한 십오 년 정도 만나는 사람들의 특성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이에스에프제이, 이에스에프피가 많아요. 굉장히 힘들 겁니다. 예. 그런 특성이 있다. 음. 자, 삼 번 설명드렸고, <clears throat> 기대치가 크지 않다라는 건 아까 이 번 항목에서 설명을 드렸죠. 어. 그러니까 어쨌든 육사를 나오면 대부분 현역 군인으로 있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전문직 비율은 그렇게 높, 높지는 않더라. 예. 그, 그 기대치가 크지 않다는 게 일단은 그러니까 연봉에서 측, 연봉의 측면에서 봤을 때 소령으로 있다라고 하면 팔천 전후, 중역은 한 일억 정도, 그리고 이십 년 이상 하면, 어, 연금이 나오는데 나쁘지 않죠. 어. 나쁘지 않은데, 아, 여러분들은 그 시험 보고 들어갔잖아요. 유-, 육사 나가신 분들은, 나오신 분들은. 육사 나오신 분들이 지금 여기서 만족을 해야 돼요. 어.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게 과연 그 일단은 아웃풋이 꽤 큰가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 안정적인 게 좋다라고 하면은 뭐, 어, 난 이게 좋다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요. 욕심이 좀 있다면, 아, 난 이 정도로 만족을 못해 이렇게 가실 수도 있어요. 예. 연봉의 측면에서 그렇다는 거고, 음. 여러분들, 어, 사업은 불법이지만 현역으로 있으면서 투자는 합법입니다. 투자는 합법이기 때문에 연봉은 이렇게 받아도 투자로 성공을 할 수도 있어요. 예. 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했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게 핵심인데, 아니, 입학할 때는 그렇게 똑똑하게 들어와 놓고, 또 엄청 똑똑한 건 아니지만, 예, 다른 사람들보다 좀 똑똑하게 왔잖아요. 예. 근데 왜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사냐 이거야. 예. 그래서 입학하고 졸업한 이후에도 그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내 인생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냐, 그리고 어, 나의 경쟁력은 무엇인가 고민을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사를 준비를 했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전문직 준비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업무에 도움이 안 되느냐? 아니에요. 그 통신병과, 특히 전산 업무들, 컴퓨터 업무들, 공병, 요 건축, 구조 기술사 이런 거 있어요. 토목 기술사 이런 것들. 재정병과는 회계사 있으면 짱이죠, 그죠? 예. 도움이 돼요. 예. 병과 업무에 도움이 된다고요. 물론 보병 빼고, 보병은 진-, 어, 완전 전술이니까 보병은 <laughs> 열심히 군생활 하시고요. 어. 이런 병과들에는 전문 자격증이 도움이 된다. 예. 근데 이게 단순히 학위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뭐 박사 이런 것도 다른 분야니까, 어, 박사 하려고 군대를 온 건 아니니까, 물론 그 사람들이 필요는 하지만, 어, 그러니까 제가 전문직을 예로 들었는데, 어, 그런 것들 경쟁력을 갖추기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딴 사람보단 똑똑해요. 군대 있으면은 어쨌든. 예. 근데 그 술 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잘 고민을 하라는 거예요. 합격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게 또 아무도 이런 건 안 알려줄 텐데, 여러분들 살다 보면 그 인생 충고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인생 충고. 어. 근데 있잖아요. 인생 충고는 성공한 사람한테 들으세요. 어. 인생 충고는 성공한 사람한테 들으라는 게, 여러분 살면서 도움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렇게 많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잘 찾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제가 한 입학하고 나서 이십 년 정도 되돌아보니까 일단 이렇다는 거고, 아, 그렇다면 사관학교 왜 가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이, 그래요. 어, 그렇긴 한데 저 같으면은 얘기를 했잖아요. 누구를 비난하자는 게 아니고, 어, 사관학교 가서 노력을 계속 하라는 거예요. 졸업을 한 다음에. 어, 충분한 능력이 되는 사람들인데, 어, 내 보니까 노력을 안 하고 이렇게 아웃풋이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 어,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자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